안녕하세요, 사랑하는 여러분. 저는 만리포 시골집에 왔거든요. 근데 어쩌면 이렇게 이뻐요, 다육이들이. 바다도 좋지만 우리 집 다육이는 정말 토실토실 싱싱하고 튼튼하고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제가요, 밤이나 낮이나 서방님한테 나만 사랑해달라고 그랬잖아요. 근데 저는 뒷전이에요. 이런 아이들을 얼마나 지극정성이 기르시는지. 저는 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가고, 그 대신 저는 자유를 주었어요. 엄청 많은 다육이에요. <laughs> 아유, 세상에 저를 이렇게 이 다육이처럼 보살피고 이뻐해 주신다면은 정말 좋을 텐데. 저는 소 닭보듯이 <laughs> 그렇거나 말았거나 저는 너무 행복해요. 왜? 저는 저 혼자만이 나만 챙기면 되잖아요. 서방님도 챙길 것도 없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놀고 싶으면 놀고 먹고 싶으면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. 생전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왜 이것도 안 했니 이런 소리를 지금 평생 들어본 적이 없어요. 우리 아이들도 엄마는 유튜브나 하라고, 심심하다고면요 유튜브나 해, 유튜브나 해 그래요. 이런 다이도 손수 다 짜시는 거예요. 맥가이버예요. 그래서 맥가이버. 뭐 손에 가면 안 되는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감사해요. 지금까지 살면서 피곤해, 하지마, 안 돼 이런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. 무조건 하면 되지. 저는 그러면 괜찮아. 무조건 저는 괜찮아거든요. 우리 서방님은 하면 되지. 뭘 그래? 하면 되지. 그래서 우리 서방님 손에 가면은 안 되는 일이 없어요. 다 돼요. 그래서 제가 맥가이버라고 해요. 맥가이버. 맥가이버. 우리 서방님은 동네에서도 맥가이버예요. 얼마나 이뻐요. 우리 집은 자라도 있어요. 자라. 자라 보세요. 자라.
이 아이들처럼요. 건강하고 행복하게 여러분들도 사시기 바랄게요. 바이.